살아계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임마누엘로 우리 함께 하시면서 말씀하시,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의 문 활짝 열어서 힘차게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어제 저녁은 조금 특별한 저녁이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하지 못하던 거였는데 우리 그 새가족 환영회가 이렇게 저희 사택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새가족 환영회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 제가 한 가지 좀 부탁을 드리기 원하는 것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게 잘 안 고쳐지는 것 같아요. 그 새가족과 새신자는 같지 않습니다. 새신자는 예수를 뭐 처음 믿는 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저희 교회에 새로 오신 분들은 다 새신자는 아닙니다. 전에 교회를 다니, 다니시던 분도 계시고 예수를 믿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정확한 적절한 표현은 새 가족이 맞습니다. 그래서 새가족 환영회를 갖게 되었는데 새가족 얘기가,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저희가 제가 목회를 하면서 또 한 가지 깨닫는 게 뭐냐면 다 성도님들이 알고 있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저희 교회에 새롭게 성도가 오면 교우가 오게 되면 어떻게 무엇을 하는 것일까 했을 때에 저희 교회 새가족부실이라고 있습니다. 아마 모르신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저쪽 교회 건물 뒤편에 가면 새가족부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삼 주간 함께 저희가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 가장 큰 이유는 새로 오신 분들 제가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이고 또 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스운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그분들이 삼 주 있다가 이렇게 만나홀로 이제 옮겨오실 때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이제부터는 광야 생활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물론 지금은 저희가 코비드가 끝나면서 매주 국밥을 먹지 않습니다. 요새는 뭐 간식 아니면 가끔가다 이렇게 점심을 가-, 가지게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교회에 처음 오신 분이 한 삼, 사 주 정도 새가족과 함께 있다가 새가족과 함께 있을 때는 저희가 점심을 서브합니다. 마침내 뭐 졸업까지는 안 가더라도 나와서 점심을 받았는데 간식을 받아서 딱 뒤돌아섰는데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그걸 들고 어디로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광야 생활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그런 분들 가운데 뭐 다 우리 교회 책임은 아닙니다. 그 어려워서 또 우리가 그렇게 말하죠. 시험이 들어서 교회를 떠나신 분도 계세요.
어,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쩜 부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는 오늘도 제가 일부 예배 끝나고 잠깐 친교실에 가봤더니 인정하시더라고요. 만나홀에서 앉아있는 테이블이 다 선교회 분들 비슷한 나이 또래세요. 요셉 어르신들, 그 바로 뒤에 베드로 분들, 그 바로 앞에 바나바, 바울은 일부에 안 오시는 것 같아. 이쪽에 뭐 드보라, 에스더 원. 그런데 그런 분을 보게 되면 그렇게 무엇인가를 들고 주춤하는 분을 향해서 누군가가 만약에 먼저 가서 이리로 오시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마 그런 의미를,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사실 저희들이 친교실 만나홀 안에다가 여러분 보시겠지만은 조그맣게 한 테이블에다가 새가족 식부라, 새가족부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런 걸 도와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이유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어저께 토요일 저녁에 새가족 환영회가 있었고, 지난주에는 그래서 새가족 교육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새가족 교육을 삼 주에 걸쳐서 이렇게 진행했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한 주에 그냥 한 번 만나는 것으로 그것을 끝냅니다. 그래서 지난주 주일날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새가족 교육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 중에 이유가 하나, 목적이 하나가 무엇이 있냐면, 아무래도 제가 담임 목사니까 또 저랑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사실 저는 제 입장에서는 이분들의 신앙의 여정이 어디인가를 좀 알아보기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것을 알아보는데 가장 좋은 토픽이 있다면 우리 교회의 기초가 되는, 파운데이션이 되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감사했던 건 무엇이냐면 그 오신 분들 가운데서 몇 분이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아직 믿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곳은 우리가 교회에 함께 할 수 있는 것, 정말 교회만큼 배경이 다르고 환경이 다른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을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는 것, 이렇게 오늘 강사 목사님의 그 인사말에도 들었지만 이러한 공간에 함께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안에서 목사인 제가 여러분 교회를 목회 나갈 때 무엇이 가장 큰 목적이 되어야 될까요? 아직까지 예수를 모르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께 예수를 소개하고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고, 좀 전에 말씀드린 열한 분이 모여서 함께 얘기하는데 그 가운데서 몇 분도 그런 얘기도 하셨어요. 제 신앙생활이 제가 보아도 그냥 중국말로 마마후후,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도와드려야죠.
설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죠. 네, 그러한 교육을 함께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정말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오늘 함께 교독한 본문 말씀은 제가 사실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것을 하나 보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본문으로 삼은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여러분, 매일 성경 스케줄에 따라 함께 우리 매일 성경 묵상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지난 칠 주 동안 저희들이 사무엘상을 묵상하며 끝냈습니다. 끝내면서 제게 한 가지 아쉬운 마음이 무엇이 있었냐면, 요나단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사실은 저는 요나단이라는 사람, 더 나아가서 요나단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었나를 좀 다시 한번 묵상하고 나누려고 이 말씀을 택했는데, 이 본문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발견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런 것 있어요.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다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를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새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잠깐 나누기 원합니다. 왜 잠깐이냐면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갈 것 같아서 제가 일부 설교에 뭐 좋아하실 것 같아 한 반 정도로 줄입니다. 설교 다시 듣고 싶으시면 동영상에 올라오시면 보시면 됩니다. <laughs> 동영상 얘기 나왔는데 오늘 본문에는 간단히 말씀드려서 세 개의 다른 관계가 등장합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사울과 다윗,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요나단과 다윗. 사울과 요나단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관계는 쫓는 자와 도피하는 자의 관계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정말 한편으로 이런 우정이 있을 수 있을까 할 만한 그러한 벗의 관계입니다. 이게 영어로는 여러분 소울메이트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소울메이트를 한국어로 뭐라 하냐고 찾아봤더니 사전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소울메이트. 그냥 그대로 씁니다. 정말 마음이 통하는 함께 할 수 있는, 그럼 무엇으로 하여금 요나단이, 다시 말씀 잠깐 드리겠지만 이렇게 다윗과 이런 소울메이트가 되었을까? 사무엘서의 저자는 이 두 사람의 처음 만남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다울이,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이 말씀 가지고 성경 갖고 장난하시는 분들, 저는 장난한다고, 장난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무슨 동성연애다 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성 간에도 이러한 친구, 사랑의 관계를 나눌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릴 수 있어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교회에서 만난 친구, 한국에서 막 이민 왔는데 정말 이 말과 같이 제 마음에 드는 친구 하나 생겼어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열아홉이었습니다. 스물이었나? 아무튼 그때 그러니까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내 마음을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제가 그날 집에 가서 잘 보니까 돈은 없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청바지가 하나 있었어요. 리바이스 청바지입니다. 정말 좋은 청바지야. 그거를 제가 잘 접어가지고 빨아서 접어가지고 그 친구에게 줬어요. 제가. 다른 의미는 없어요. 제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 주에 그 친구가 그걸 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얘가 왜 이러지? 그랬더니 저를 보면서 주면서 한웅아, 정말 미안한데 바지가 짧다. 예, 제 다리가 짧은 거지 더. 예, 저랑 키는 비슷한데 다리는 제가 더 짧았어요. 여러분, 이성 간의 우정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왜 다윗이, 요나단이 다윗을 보면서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 여러분, 이 배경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앞에 보게 되면은 다윗은 이미 사울의 궁에 있었습니다. 악영 들린 사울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가 수금을 탔습니다. 수금을 탈 때에 악영이 떠나갔습니다. 요나단도 사울의 아들로서 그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의 마음 가운데 이 친구와 다윗과 정말 내가 벗이 되겠다고 말한 것은 십구 장에서 나오는 이때예요. 이때가 어느 때냐면은 다윗이 전장터에 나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 같이 골리앗을 사울의 칼과 갑옷을 입고 투구를 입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물매로 해서 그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사울도 신기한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래서 그를 불러다가 물어보는 가운데에 여러분 기억나세요? 다윗에게 블레셋 장군, 블레셋 장수 골리앗은 그냥 블레셋 사람 할례 받지 않은 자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가 아무리 저렇게 뭐 용맹스럽고 힘있게 보이지만은 너 할례 받지 않은 자, 하나님이 너를 넘어뜨릴 것이다. 이러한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고 요나단에게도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은 믿음의 동지예요. 믿음의 벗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는 사실 세상의 눈으로 보게 되면은 함께 할 수 없는 관계예요. 왜? 다윗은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아버지조차도 인정하지 않았던 여덟 형제 중에 마지막 그러한 아들이었고, 요나단은 왕의 아들입니다. 이들이 넘어야 될 장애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여러분, 요나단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아버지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될 텐데 자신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해타산을 넘어야 이 관계 형성되는 겁니다.
적이 될 수도 있어요. 아무리 사울의 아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과 결혼해서 그들이 처남 관계이지만 그들에게는 아주 미묘하고 복잡한 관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나 다윗은 이해타산을 넘어서 믿음 안에서 다윗이 보는 블레셋 사람들, 요나단이 보는 블레셋 사람들, 할례 받지 않은 자들 넘어뜨릴 수 있다. 그 마음으로 그들이 하나가 되었고 정말 소울메이트가 됩니다. 이러한 관계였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여러분, 사울이 이젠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합니다. 무엇을? 다윗을 잡아 죽여라. 다윗을 없애라. 아무리 아버지이지만 그런 아버지 앞에 가서 요나단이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요나단이 가서 다윗을 대변합니다. 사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물론 사울의 마음이 또 변질되고 변할 것이에요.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관계 가운데에서 죽이기 원하는 그 사울에게 요나단이 화해자가 되어서 아버지 사울과 친구 다윗을 화해시킵니다. 화해시키는 자. 이 모습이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서 우리가 꼭 가져야 되는 모습이 아닐까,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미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것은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 본문의 모습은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정말 좋은 예가 되겠죠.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게 한국말로는 캐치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화평케 하니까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데 원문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가 그것을 잘 캐치했죠. 한국말로 하기는 힘들 것 같아. 복이 있다. 화평하게 하는 자보다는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Blessed are the peacemakers. 그렇죠? 예수 안에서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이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피스메이커라는 것이죠. 화평케 하는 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화평이라는 단어가 신약에서 약 팔십팔 번 나옵니다. 여든 아홉, 여든, 팔십팔에 나옵니다. 저 한국말이 이게 버벅거려가지고 좀 빨리 하려고 그랬더니 이게 안 되네요. 근데 이 원어의 의미는 사실 구약의 샬롬이에요. 샬롬은 구약에서 약 이백오십 회 이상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화평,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여러분, 이 상태를 보게 되면은 사실은 원래 의미에서는 완전하고 모자람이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고 있지만 성경에 쓰일 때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 내 자신과의 관계, 더 나아가서 이웃과의 관계를 묘사하는 단어, 어떠한 관계가 되어, 되어야 될 것, 되어 것을 말, 말씀하고 있는 단어가 이 화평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가 이루어진 화평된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열심히 나오지만 하나님과 이 화평의 관계가 없으면, 이 평화가 없으면 사실은 무의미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바로 아셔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 화평의 관계, 본인과 나와의 관계, 즉 나에 대한, 나라는 사람에 대한 자존감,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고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 우리를 볼 때 판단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 뭐 학벌, 뭐 외모, 이러한 것, 이러한 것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더 낫다, 못하다, 좋다, 그렇지 않다, 별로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성경은 저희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시편의, 시편 기자의 기록입니다. 고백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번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장기를 창조하시고 내 모태에서 나를 짜 맞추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빚어진 것이 오묘하고 주님께서 하신 일이 놀라워 이 모든 일로 내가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영혼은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압니다. 은밀한 곳에서 나를 지으셨고 땅속 깊은 곳에 곳 같은 저 모태에서 나를 조립하셨으니 내 뼈 하나하나도 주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습니다. 나의 형질이 갖추어지기 전부터 주님께서는 나를 보고 계셨으며 나에게 정하여진 날들이 아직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 전에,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우리를 만드셨고 택하셨다고 에베소서 말씀 보게 되면 그렇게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도 옛날 성경 보게 되면은 이걸 가지고 신묘막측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신묘막측. Wonderfully, uniquely made. 나라는 사람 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이러한 나를, 여러분과 저를 창세 전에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면 우리 정말 굉장한 사람들 아니에요? 세상이 뭐라 할지라도 말씀 안에서 주시는 그 내 자신과의 피스입니다. 근데 여기로 끝나지 않아요. 이것이 가능한 것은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았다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요나단이 여러분 무엇이 부족해서 자신의 왕좌를 내려놓고 아버지가 죽이기 원하는 그 다윗을 위해서 변호하고 아버지와 다윗을 화평하겠습니까?
교회 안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것 아닐까요? 화평케 하는 자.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수의 오심, 십자가의 죽음은 이러한 모든 것을 이루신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 가게 되면 여러분, 성전 안에조차 분리되어 있었어요. 뜰이 많았습니다. 어떤 뜰이 있었나요? 여러분, 그 안에는 이방인들만 갈 수 있는 뜰이 있었고, 여자들만 가는 뜰이 있었고, 예루, 이스라엘 사람이 가는 뜰이 있었고, 그리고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뜰, 공간이 있었는데 그 공간 안에도 그 공간조차도 분리되어 있었죠. 대제사장과 그렇지 않은 제사장들, 지성소, 이러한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휘장이 찢어지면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헐으셨습니다. 화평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 바로 알게 하셨습니다. 새로운 존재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self-esteem, 자존감 가지고 감사하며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삶을 날아내는, 살아내는 화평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 그런데 여러분, 요나단과 다윗, 사울의 관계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실 미묘하고 복잡한 관계에서 여러분, 사울이 왜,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뭐냐면 사울이 다윗을 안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두 부정이니까 좋아했다는 건데 참 애매한 관계예요. 자신이 악영에 쌓였을 때에 수금을 타서 정신이 맑아지고 아무도 엄두도 못 내는 골리앗을 넘어뜨린, 사실 다윗은 사울에게 필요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원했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답은 간단해요. 시기와 질투와 미움입니다. 도움 준 것까지 좋은데 나보다 잘나면 안 되지. 그건 아니지. 왜 네가 인정을 받아? 내가 인정받아야지. 내가 왕인데. 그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 사울로 하여금 다윗을 죽이게 만듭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화평한 그러한 관계 가운데 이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여정을 걸어갈 수 있을까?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과 같이 예수 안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마태복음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자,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Blessed are the ones, the peacemakers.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얻은 그 구원의 감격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화평하는 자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멜번 한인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